Votes and deliberation with violence and intimidation, you've lost the democratic process. You've lost the rule of law.
삼 년 전 이맘때쯤 한 번도 무너진 적 없던 세계 민주주의의 상징인 미국 워싱턴 디씨 국회의사당에 총기와 각종 무기로 무장한 시민들이 들이닥칩니다. 최루가스, 총격, 파이프, 사제폭탄, 통행금지령과 군대 출동. 이게 바로 네 시간 만에 일어났던 미국 시민들의 시위 모습인데요. 최근 미국 씨엔엔 방송에서 무엇이 한국과 미국의 네 시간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만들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한국과 미국의 시민의식과 시위 문화를 비교하며 미국 전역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케이팝 응원봉을 들고 나가며 박근혜 퇴진 시위 때의 촛불에서 진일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 나아가 해학과 풍자가 가득한 일상 속 시위를 이어가는 모습으로 전 세계 외신들의 관심을 독차지하고 있기도 하죠. 유일한 폭력 사태라고는 서울 종로구에 걸려있는 국민의힘 현수막에 방화로 추정되는 불길이 있었다는 일 한 건이 보고되고 있고요. 반면 자유와 평등의 나라 미국은 달라도 뭔가 달랐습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에서 패배하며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기 직전의 상황이었는데요. 이때도 보수주의자를 자처한 폭력 시위대는 선관위가 부정선거를 저질렀다며 시위를 예고합니다. 그리고 수백 명이 국회의사당 건물에 난입하는데요. 미국 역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면서 의사당 주변은 물론이고 미국 수도 전역에 긴박한 상황이 전개됐죠. 이들을 즉각 폭도라 정의한 뒤 완전 무장 진압 경찰과 방위군이 투입되면서 이들의 시위는 단 네 시간 만에 끝났지만 말입니다. 이때 미국 전역은 미국의 자랑이자 최고의 수출품인 민주주의가 무너졌다는 개탄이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씨엔엔 앵커는 한국의 네 시간은 백팔십 도 다른 양상으로 전개됐다고 지적합니다. 그 누구도 무장하지 않았다. 그 누구라도 공격할 수 있는 무기는 발견되지 않았다. 오로지 깜찍한 케이팝 응원봉과 현수막, 그리고 의협심 가득한 뜨거운 가슴과 목소리만 가져왔을 뿐이었다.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은 수준 이하라 생각하는 시민들은 한국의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보여줬다라고요. 오늘은 미국에서 직접적으로 한국과 시위 문화를 비교하며 한국의 시민의식을 극찬한 씨엔엔의 날카로운 분석을 속속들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당시 미국의 시위대 수천 명은 오전에 백악관 앞에서 트럼프를 연호한 뒤 미국 선관위와 국회로 나뉘어 이동합니다. 그런데 이미 이들은 마치 예고한 것처럼 동서 양쪽 문을 통해 진입을 시도합니다. 바리케이드를 친 의회 경찰은 예상하지 못한 것처럼 무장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이들이 최루가스를 터뜨리며 겨우 막아세우긴 했지만 수많은 폭력 시위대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죠. 그리고 결국 이 시민들은 저지선을 돌파하고 경비대를 밧줄로 묶어 제압한 뒤 의사당으로 난입합니다. 씨엔엔 기자는 당시 영상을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의사당 내부 장면을 보면 시위대는 휴대폰으로 각종 동상과 작품 앞에서 기념 촬영을 하는가 하면 트럼프 대통령 이름이 적힌 깃발, 성조기, 노예제 옹호의 상징인 남부연합기를 흔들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의회를 체포하라 라고 외치며 직원과 경비대를 마구잡이로 잡아들였고 이들 중에는 총기를 소지한 인물들도 적잖았습니다. 방망이 등을 들고 와서 유리창과 문 잠금 장치를 깨기도 했고요.
그리고 압권은 민주당 소속인 낸시 펠로시 당시 하원 의장실에 들어가 그녀의 사진을 떼고 기물을 뒤집은 뒤 자리에 앉아 책상에 발을 올리며 기밀 문서를 살펴보는 모습이 연출됐다는 겁니다. 당시 대선 결과 확정을 위한 상하원 합동회의를 진행하던 의원들은 시위대가 난입하며 의회를 체포하려 하자 불이 나게 긴급 대피하는 소동도 벌어졌죠. 의회 경찰과의 총격전 끝에 여성 시위대 한 명이 의사당 내에서 총을 맞아 후송된 뒤 숨지는 일도 발생했는데요. 그녀는 미 공군에서 십사 년간이나 복무했던 애슐리 베빗으로 밝혀졌죠. 시위 과정에서 추가로 세 명이 숨지고 시위대를 막던 경찰 열네 명도 부상을 당했고요. 불법, 합법 가릴 것 없이 총기를 소유한 인물들도 넘쳐났죠. 뿐만 아닙니다. 의사당 인근에는 수십 개의 파이프 사제 폭탄이 발견되기도 했고 의사당에 진입한 차량에선 화염병, 냉장고가 압수되는 사건도 있었는데 정말 총기가 허용되고 시민의식이 남다른 미국에서는 시위도 다르구나 싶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화면을 전환한 씨엔엔 앵커는 한국 시위대의 모습을 비춥니다. 서울은 물론이고 대구나 부산, 광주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촛불 집회가 열렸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렸음에도 케이팝 응원봉을 가져오거나 독특한 문구가 적힌 깃발을 드는 등 새로운 차원의 시위 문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박근혜 퇴진 시위 당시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의 촛불은 촛불일 뿐이지 결국 바람이 불면 다 꺼지게 돼 있다는 발언에 분노한 시민들이 엘이디 촛불을 이용해 꺼지지 않는 촛불 집회를 이어갔던 데서 생긴 전통이었다는 깨알 상식도 전했죠. 하지만 이번 시위에는 촛불을 들고 있는 사람을 보기 힘들 정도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응원봉을 들고 집회에 참여합니다. 심지어 응원봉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당근 거래를 통해 구하거나 공식 구입처를 통해 구매하는 등 바뀐 선진 집회 문화에 동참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씨엔엔 기자는 이런 문화에 대해 놀라울 정도로 평화롭고 안전한 시위다. 이런 시위는 본 적이 없다. 아마 미국이었으면 이미 총기 사고가 나고도 남았을 상황이다 라는 평을 내리기도 했죠. 물론 이런 시위 문화에 대해서는 일각에서는 시위가 축제도 아니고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다. 이들에게 탄핵은 마치 언제든 꺼내들 수 있는 반대 카드처럼 쉽게 생각하는 것 같다라는 비판을 내놓기도 합니다. 하지만 응원봉을 들고 집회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진심은 결코 가볍지 않다. 팬들은 상처라도 날까 애지중지하며 아끼던 응원봉을 기꺼이 들고 나와 집회에 참여한 것이다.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한 명이라도 더 집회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며 곧바로 반박하는 의견도 나왔죠. 또 다른 미국 전국 방송인 엔비씨에서는 아예 특집 뉴스 방송으로 한국의 시위 문화를 풀어냅니다. 처음엔 뉴스 진행자 멘트나 스튜디오 리포터에만 의존하던 상황이 답답했는지 아예 직접 한국 국회 집회 현장으로 기자를 파견해 우리의 시민의식을 직접 관찰하고 있는데요. 엠비씨 앵커가 묻는 첫 번째 질문은 왜? 였습니다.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안정적으로 발전하며 문화적으로도 에너지가 넘치는 한국에서 왜 쿠데타가 일어나냐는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불안정한 남미의 어딘가나 복잡한 아프리카나 동남아에 있는 작은 나라에서나 가끔씩 듣곤 하던 그 쿠데타가 말입니다. 방송의 인터뷰 패널로 출연한 전문가들은 처음엔 윤석열 대통령이 언급한 북한의 위협과 선관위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참 설명합니다. 매일 한국 뉴스를 접하던 우리 한국인들에게도 낯선 상황이니 난감한 전문가들로서는 뻔한 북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평화로운 시위를 현장에서 살펴본 이후에는 대답이 점점 구체적이고 정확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 내란의 장본인인 윤 대통령에 대한 문제를 조목조목 짚기 시작한 건데요. 임기가 절반이나 지난 현재 한국 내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 이하로 매우 낮고 선거와 관련한 일련의 스캔들, 그의 아내 김건희가 연루된 주가 조작 등을 언급하며 지금의 충격적인 계엄 선포와 해제 사태를 설명했죠. 국회를 한 큐에 무력화하고 자신의 입지를 공고히 하기 위한 구시대적으로 극단적인 선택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재밌는 것은 이 미국 전문가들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President 윤은 트럼프조차 저지르지 않을 일을 너무나 쉽게 저질렀다라고요. 이윽고 엔비씨 특집 방송 앵커 니콜 월리스는 말합니다. 이번 한국의 계엄 사태와 시민들의 시위는 역사의 길이 남을 시민 민주주의의 승리인 것 같다. 이 방향이 옳다 틀리다는 아직 평가하기 이를지 모른다. 하지만 아무런 무장도 하지 않은 한국인들은 군인들에 맞서서 물러서지 않았다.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로 진입하려 할 때 맨몸으로 총구를 잡아 국회를 지키려 했고 군용 차량을 막는 시민들의 모습은 중국 천안문 사태의 상징적인 사진을 연상시켰다. 시민들의 도움으로 국회로 들어가 정족수를 채워 계엄 무효를 만들어낸 한국 국회 의결 장면도 인상적이었고 선관위를 점령하자는 방첩사의 일곱 명 법무장교들의 커리어를 건 반대도 인상적이었다. 이렇게 미국과 한국의 민주주의는 격이 다른 수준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전 세계가 알게 됐다. 대통령제와 기존 정치인들의 의식 수준이 오공화국 군사정권 시기에 머물러 있을 때 한국 시민들의 의식은 이미 미국을 한참 앞서가 있다. 한국은 민주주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 것 같다라고요. 이제 미국 방송 화면 속 한국 계엄령 뉴스는 폭력과 총이 이기는 모습이 아닙니다. 국민과 국회와 시스템이 혼돈을 막아내는 영화 같은 감동스러운 장면이 가득합니다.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한국의 계엄 상황은 잠시 해프닝으로 빠르게 수습될 것이라는 기대를 주기에 충분하며 한국은 여전히 문화 강국이고 또 한국을 믿고 투자해도 좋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건데요. 하루빨리 이 사태가 마무리되고 나라에 다시 안정이 찾아오길, 발판 단단하게 다지고 다시 일어나길 기원하며 또 외신도 깜짝 놀랄 정도로 현대 민주주의의 멋진 모습을 보여준 우리 시민들에게 경의를 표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